안녕하세요. 공장 창고 토지를 중개하는 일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화성시 정남면 오일리에 위치한 식품공장 운영이 가능한 신축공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동일한 조건으로 두 동의 매매로 진행 중이며 원하시는 위치의 매물을 선택하시면 되는 구조입니다. 전체적으로 모던하고 세련된 외관이 돋보이는 곳으로 첫인상부터 만족도가 높은 매물입니다. 특히 오수직관 연결과 상수도인 입으로 식품 제조업이 가능한 조건을 갖춘 공장이라는 점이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입지 여건 또한 뛰어난 곳으로 정남아이씨가 삼 킬로미터 거리에 있어 물류 이동과 출퇴근 동선 모두에서 상당히 경쟁력 있는 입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용도지역은 자연 녹지지역이며 지목은 공장용지입니다. 대지 면적은 도로 지분을 포함해 삼백사십육 평입니다. 부지 모양이 반듯해 토지 활용도가 높은 현장입니다. 건물 면적은 육십 평, 건축물 주용도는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업소이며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사용 승인을 받은 신축 건물입니다. 층고는 처마선을 기준으로 칠 미터로 작업공간 활용에 충분한 높이이며 전력은 십 킬로와트가 인입되어 있습니다. 자연 녹지 지역의 건폐율 이십 퍼센트 적용으로 건물 대비 마당 면적이 넓고 반듯하게 확보되어 있어 적재 공간이나 차량 회차 공간으로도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진입도로 폭은 약 오 미터로 대형차 진출입도 원활합니다. 매매 가격은 십일억 사천만 원으로 평당 삼백삼십만 원입니다. 신축공장, 식품공장 가능 조건, 정남IC 인접입지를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금액이라고 판단됩니다. 정남IC 인근으로 식품공장 가능한 공장을 찾고 계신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매물 정보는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고 궁금하신 내용이나 현장 답사는 일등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